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캐런 카나부치 Show and Tell Psychodrama를 통해 심리극의 다섯 요소 중 protagonist를 설명하겠습니다. protagonist는 자신의 인생 이야기나 개인적인 문제를 극화하는 사람입니다. protagonist는 그리스의 극장에서 따온 이름으로 첫 번째 배우 또는 주연 배우를 의미합니다. protagonist는 진행자나 집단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단일 세션에는 일반적으로 한 명의 protagonist가 있습니다. 더 긴 세션에서는 추가 protagonist가 있는 여러 드라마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저는 protagonist 지원자 숫자와 주어진 시간을 감안해서 추가 protagonist 여부와 인원수를 결정했습니다. 주 1회나 월 1회 정기적으로 진행하는 심리극의 경우 저에게 한 시간이 주어지면 한 분을 protagonist로 초대했고 상황에 따라 한 분 더 초대했습니다. 그리고 저에게 2시간이 주어지면 한 분이나 두 분을 protagonist로 초대했고 상황에 따라서 한 분 더 초대했습니다. 저는 protagonist의 이야기를 극으로 옮기는 극화 작업이 심리극 진행자의 독특함을 가장 잘 보여준다고 여러분의 심리극을 응원합니다.